자, 커피소년의 생일 축하합니다. 네, 제주도 가신 저 영욱이 형님, 둘째 형님의 오늘 today happy birthday, 예, 생일을 축하하면서, 네, 제가 노래로 대신 멀리 있지만, 네, 커피소년 생일 축하합니다. 이거 여자분한테 부르는 노래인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한번 마음을 담아서, 네, 어, 둘째 형님, 제주도 둘째 형님 김영욱 형님에게 바치겠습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자, 건강하시고, 네, 제주도 생활 어, 후회 없이 건강하게, 건강한 그 마, 맛있는 거 많이 챙겨 드시고 건강한 생활 하십시오. 초코 형수님에게도 한번 전해주십시오. 건강 팍팍 축하합니다. 와, 축하 축하. 쑥스럽네요. 축하합니다, 형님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그대여, 처음으로 너에게 고백했던 이 노래, 너무 흔한 노래여도 빠른 비트에 실어도 이제 내게 소중한 이 노래. 태어나줘서 정말로 고마워. 널 만나고 나도 다시 태어났어. 너의 웃음이 내 행복이고 너의 기억이 내 집이야. 네가 보는 곳이 내 길인걸. 생일 축하해요 사랑하는 그대여. 비록 말로 하지 못해도 내 맘 가득 담은 이 노래. 생일 축하합니다. 태어나줘서 정말로 고마워. 널 만나고 나도 다시 태어났어. 너의 웃음이 내 행복이고 너의 기억이 내 집이야. 네가 부르는 곳이 내 길인걸. 생일 축하해요 사랑하는 형님아, 비록 말로 하지 못해도 내 맘 가득 담은 이 노래, 곁에 없어도 마주보며 부를 순 없어도 널 가장 기뻐하는 한 사람, 너의 웃음이 내 행복이고 너의 기억이 내 집이야. 네가 부른 곳이 내 길인 걸. 생일 축하해요 사랑하는 행님아, 비록 말로 하지 못해도 내 맘 가득 담은 이 노래. 비록 말로 하지 못해도 내 맘 가득 담은 이 노래. 음. 자, 커피소년의 생일 축하합니다. 예, 제주도에 있는 둘째 형님, 네, 그 친한 지인 형님께 예, 바치겠습니다. 축하합니다. 자, 건강 팍팍, 용돈 많이 받으십시오. 팍팍 축하합니다. 와, 아, 부끄럽네요. 여기까지 화이팅. 하여튼 뭐, 예, 삼 개월간의 짧은 인연이었지만 평생 좋은 인연으로 형 동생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큰형님, 둘째 형님, 특히 오늘 둘째 형님, 용형님 생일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축하 축하. 와, 부꿀.